내일이 아닌 바로 지금. 죄에서 구원해 주시려고 주께서 당신이 있는 곳으로 오셨는데 어찌하여 마음을 굳게 닫고 있는가? 주를 맞이하라. 내일이 아닌 바로 지금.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주께서 당신이 있는 곳으로 오셨는데 어찌하여 헛된 것을 구하고 있는가? 주를 바라보아라. 내일이 아닌 바로 지금. 진정한 평안을 주시려고 주께서 당신이 있는 곳으로 오셨는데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 떠는가? 주를 믿으라. 내일이 아닌 바로 지금.